안녕하세요. 알스티비의 알스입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볼 스태츄는 엑스엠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배트맨 세네티입니다. 이번 엑스엠 배트맨 같은 경우에는 컨셉이 상당히 참신한데요. 배트맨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배트맨의 모든 villain들이 모두 함께 등장을 하는데요. 지금까지 엑스엠에서 볼 수 없었던 컨셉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과연 엑스엠에서는 이런 참신한 컨셉을 어떻게 표현을 해줬고 만들어줬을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빠르게 개봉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트맨의 구성인데요. 아트 프린터는 따로 들어있지가 않았고요. 두 개의 박스에 각각 상하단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배트맨의 villain이 거의 다 등장하는 만큼 많은 파츠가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트맨의 베이스인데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넓은 면적을 보여주고 있죠. 이미 베인은 베이스에 박혀있는 모습입니다. 각각의 파츠들도 다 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배트맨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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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리고 다음으로 클레이 페이스 뿅. 다음으로는 맨배트 뿅, 뿅, 뿅. 다음은 조커 뿅, 뿅. 다음으로는 투페이스 뿅. 다음은 스케어크로우 뿅, 뿅. 다음은 캣우먼 뿅, 뿅. 다음은 포이즌 아이비 뿅. 그리고 할리퀸 뿅, 뿅. 다음은 미스터 프리즈 뿅, 뿅. 그리고 펭귄맨 뿅, 뿅. 엑스엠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배트맨 세네티가 완성됐습니다. 각각 캐릭터들의 모습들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일단 배트맨 컨셉은 배트맨을 중앙에 두고 villain들이 둘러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서로 자신들이 배트맨을 처치하겠다듯이 몰려있죠. 확실히 많은 캐릭터들이 포진되어 있으니 보는 즐거움이 있네요. 비록 사이즈는 육분의 일로 작지만 각 캐릭터들의 특징과 개성을 잘 살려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는 화면만 봐도 다 알고 계시는 익숙하신 캐릭터들이 많이 보이시죠? 아무래도 전체 villain들을 다 넣어주기에는 너무 많으니까 주요 villain들 위주로 넣어준 것 같습니다. 베이스도 보시면 연기가 나는 듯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스태츄 이름은 배트맨 세네티인데 배트맨은 그러지 못하고 꿈속에 빠져있는 듯한 느낌이네요. 근데 확실히 많은 캐릭터가 보이니 꽉 찬 느낌은 좋은데 이거 어딘가 모르게 캐릭터들이 따로 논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각자의 능력으로 배트맨을 헤어나오지 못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을 느낄 수가 없어요. 너무 각자 따로 논다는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이거 제가 보기에는 조형의 문제라기보다는 컨셉과 도색이 어울리지를 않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배트맨 세네티는 컨셉이 두 가지로 발매가 됐거든요. 하나는 지금 보시는 풀컬러 버전과 또 하나는 배트맨만 도색이 되어 있고 나머지 villain들은 모두 다 무색으로 되어 있는 스모크 버전이 있거든요. 이 풀컬러 버전은 모든 villain과 배트맨까지 다 도색이 되어 있어가지고 분산된다는 느낌이 있는데 이 스모크 버전 같은 경우에는 다 무색에다가 배트맨만 도색이 되어 있으니까 이번 배트맨 sanity 컨셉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배트맨에게 집중도 되고 뭔가 망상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꿈을 꾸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 또한 스모크 버전을 너무 구하고 싶었는데 너무 빨리 매진이 돼가지고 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쉽게 풀컬러 버전으로 구입을 하게 됐는데요. 프로토타입 때도 제가 이 풀컬러 버전을 보고 이건 좀 너무 각자 논다는 느낌이 강해서 실제로 발매가 됐을 때는 좀 보완이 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기다렸었는데 실제로 본 배트맨 세네티의 모습은 불행히도 보완이 되지 않아 가지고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네요. 확실히 이번 배트맨 세네티의 컨셉은 스모크 버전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각자가 스태츄를 보는 느낌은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운 부분으로 다가옵니다. 엑스엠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배트맨 세네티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캐릭터의 볼거리와 비록 육분의 일 사이즈로 제작이 됐지만 많은 캐릭터로 인해 엄청난 존재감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요. 엑스엠 스튜디오에서는 지속적으로 많은 컨셉을 시도하면서 콜렉터들에게 다양한 라인을 느낄 수 있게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어요. 이 배트맨 세네티는 폭은 육십, 가로는 오십, 높이는 칠십 정도입니다. 구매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배트맨 세네티를 구입을 하실 때는 좀 힘들겠지만은 웬만해서는 스모크 버전으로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이쁘고 멋있고 알찬 스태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